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엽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 뉴스매매 시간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아, 매주 화요일 날 오후 두 시에 어, 내용을 풀어드리고 있는데요. 음, 지난 주간부터 해서 좀 시장이 좀, 어, 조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아, 미국의 금리에 대한 부분들이 또 부각이 되면서 경기 침체 우려감도 나오고 있고, 또 예, 인플레가 좀 어, 잦아드나 싶은데도 불구하고 금리는 세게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다 보니까 어, 삼 개월 연속으로 자이언트 스텝을 해야 되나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불안감들이 좀 커지면서 어, 시장이 조정을 받고 있고, 또 환율도 어, 특히 달러에 대비해서 뭐 원화라는 물론이고 뭐 위안화라든가 뭐 유로화라든가 전부 다 약세를 보이면서 어, 이게 통화 가치 하락에 따른 부담들도 좀 커지고 있는 상황들, 여러 가지가 좀 중첩되면서 시장이 좀 별로 좋지는 않은데, 자, 이럴 때일수록 좀 더 확실한, 예, 아, 이슈를 갖고 있는, 음, 어떤 섹터들을 가지고 매매를 함으로써 내 계좌를 지키고 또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런 의미에서 제가 오늘 변함없이 매주 화요일 날, 에, 제공해드리는 뉴스와 리포트에 대한 것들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가 이제 거의 팔월 마지막 주예요. 물론 다음 주가 연결은 됩니다만, 음, 팔월과 이제 구월이 이제 교차하는 그런 시기가 되겠고, 이번 주 주요한 이슈들 보면은 오늘이 그 대중관세가 만료가 되는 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진짜 만료가 돼서 최근에 이제 인플레 얘기 때문에 미국에서 일부 중국 그 제품에 대한 관세 유예 얘기도 나오다가 대만 이슈 불거지면서 이런 것들, 어, 철회한다 이런 얘기들이 있었거든요. 대중관세 만료와 함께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느냐. 그리고 최근에 일본계 또 국회의원들 대만 방문하는 이슈들 때문에 역시 뭐 미중 관계 또 일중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한 어떤 영향력이 어떤 식으로 방향성을 가져가느냐 이런 것들이 좀 관심사가 될 거고요. 내일 또 한중 외교장관 회담이 있다고 하고요. 내일부터 독일에서 그 삼 대 게임 박람회라고 하는, 아, 이천이십이 년도 게임스컴이라고 하는, 아, 행사가 펼쳐지니까 여기에 또 참여하는 기업들 중심으로 관심을 가져볼 만하고요. 잭슨홀 미팅이 이십오일부터, 에, 토요일까지 열리는데 아마 이십육일 날 밤 정도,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간 주말 진, 그 시작되고 나서 금요일 장 끝나고 나서 그날 밤에 아, 파월 의장의 아마 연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이제 과연 뭐라고 할 거냐, 예, 그런 부분이 지금 중요하죠. 왜냐하면 지금 한 달 정도 약발이 있었어요. 칠월 달 에프오엠씨 하면서 금리를 세게 올려도 경기 침체 안 온다, 이거 갖고서 한 달 정도 약발이 있었는데 그 약발이 공교롭게도 이제 이번 주 들어오면서 좀 많이 떨어지고 있는데, 과연 더 예, 원기를 북돋을 수 있는 말을 해 줄 거냐, 이런 거에 온갖 관심이 좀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자, 준비된 몇 가지 뉴스를 보면은 어, 최근에 삼성전자 관련해서 재고가 늘어나고 있다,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뭐 하이닉스도 작년도 일 분기 기준으로 육조 원 정도의 재고였는데 십조 원 정도로 재고가 굉장히 늘었다, 이런 얘기들 나오다 보니까 최근에 반도체 시장에 대한 부분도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수요에 비해서 공급이 많다 보니 재고가 쌓인다. 근데 이건 엘지전자 같은 가전도 마찬가지예요. 어, 팬데믹 상황에서 가전이 잘 팔렸었는데 이런 부분도 이제 역기저 효과로 인해서 더 이상 티비를 바꿀 사람이 없다, 이러면서 이제 실적에 대한 부진한 예상들이 나오고 있는 것이거든요. 재고 이슈가 좀 빨리 해고, 해결이 되어야 될 텐데 그런 부분들이 아, 상당히 좀 장기간 악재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이 들고, 자, 그리고 서머랠리를 주도하고 있는 테마를 소위 최근에 그 태조 이방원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죠. 태양광, 뭐 태양광만 해당이 되는 건 아닙니다. 풍력도 있고 수소도 있고, 예, 뭐 그런 것들 위주로 하는 신재생, 그리고 조선, 조선 요새 기자재 쪽 좋죠. 이차전지 쪽, 예, 폐배터리 쪽으로 이어져서 좋습니다. 그리고 방산 쪽, 뭐 오늘도 보니까 현대 로템이 오십이 주 신고가가 나던데요. 원자력도 꾸준하게 뭐 수출과 이런 것들과 연계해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근데 지금 똑같은 제목으로 지금 올라타도 되냐고 한 삼 주 전부터 계속 물어봐요. 예. 제가 그래서 여기 밑에다가 계속 묻기만 할 거냐, 뭐 이거 들어갈까 말까 계속 고민만 하고, 계속 주가들은 올라가는데, 예, 사실 가, 올라가, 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갈수록 위험하다는 얘기잖아요. 갈수록 올라가서 위험해지는데 언제까지만 고민만 할 거냐. 예. 어, 이게 늘 뭐 앞으로도 몇 달이고 일, 이 년이고 계속 올라가는 게 아니고요. 최근 들어서 올해 초 이후에 계속 많이 간 섹터들이에요. 그러니까 언제 고점을 치고 빠질지 모르는 위험성이 다분히 내포가 돼 있는데, 다만 제가 생각하기에 바로 그게 오늘이 아니니까 여전히 가던 방향성대로 가는 것뿐이지 위험해지고 있죠. 작년도 상반기 때, 에, 지금은 많이 내려갔습니다만 뭐 네이버나 카카오 갈 때 퍼가 백이 넘어요 이래도 누가 까딱이나 했습니까? 그래도 성장주니까 계속 가지요. 그랬는데 하반기 때 갑자기 내려꽂아서 반토막 이하가 났잖아요. 지금 이런 애들도 물론 여러 가지 국제적인 상황이나 이런 거에 빗대어 봤을 때 갈 수밖에 없는 여러 가지 여건들이 마련돼 있기 때문에 충실히 가는 것인데 언젠간 분명히 꼭지치고 꺾이게 돼 있어요. 예, 그게 이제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빨리 다가온다라는 거죠. 예, 고민만 할 때는 아니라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전기차 이슈라든가 반도체 여러 가지, 어, 바이든이 서명을 했더니 우리나라 자동차에 대한 보조금이 사라졌다. 전기차. 그죠? 이거 어떡할 거냐. 이제 이런 거. 뭐 지금 그래서 더블유 뭐 티오에 제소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만, 제소한다고 그게 뭐가 해결이 되겠어요. 지금 일단은 미국은 자동차 산업을 자기네들 헤게모니 안으로 끌어들여서 부흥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자기네들 그 범위 내에서 만드는 자동차에 대해서만 보조금을 주겠다는 거잖아요. 거기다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이제 배터리 쪽에 중국 쪽에 그 비중을 줄여야 된다라는 그런 논리들을 계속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결국 아메리칸 퍼스트죠. 예, 우리나라가 뭐 동맹에 기대어 가지고 전기차 뭐 미국 가져가면 많이 팔 수 있어 이런 거지만 당장 한 백만 원 이상 비싸져 버려, 아, 천만 원 이상 비싸져 버렸으니까 이런 것들에 대한 부담감이 당분간은. 그리고 오늘 현대차에서 고육지책으로 어, 전기차 공장을 빨리 짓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 아무리 빨라봐야 내후년 하반기 정도 돼야지 양산시설이 갖춰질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천연가스 값이 급등하고 있다. 유럽이 지금 난리가 났잖아요. 뭐 러시아가 또 월말부터 한 삼 일 정도 가스가 잠근다고 하는데, 어, 이제 겨울로 이제 접어드는 시기가 구월부터 본격화되게 되면 작년 대비해서 지금 엘엔지 가격이, 어, 한 열한 배 올랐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는데요. 결국 이러다 보니까 천연가스 같은 것들을 이제 거래하거나 광산 같은 것들을 또 매매하는 종합상사, 옛날로 보면 종합상사라고 하고 요새는 뭐 인터내셔널이라는 이름이 붙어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 엘엑스 인터내셔널 이런 애들이 굉장히 주가가 요새 좋습니다. 실적도 당연히 그에 걸맞게 따라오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최근에 그 교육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그 정책적인 혼선이 있었어요. 뭐 조기 교육을 한다, 뭐 이런 이슈도 있었고, 어, 최근에 고교 학점제 이슈도 좀 있었는데, 어, 이번 이제 후보 시절부터 내내 강조했던 이번 정부의 정책 중에 하나가 중학교, 고등학, 뭐 초등학교 학생들한테 코딩 교육을 필수한다는 거, 국영수 정도 레벨로, 왜냐하면 아이티 인재를 많이 키워야겠다는 그런, 예, 정책을 하려다 보니까, 어, 아기 때부터 코딩 교육 해야 된다 이런 얘기들 이제 또 나오면서 코딩 교육 관련주들 또 어저께 좀 강세였어요. 예, 아이크림, 아이스크림 에듀라든가 크레버스, 뭐 로보로보 이런 기업, 비상교육 뭐 이런 애들 강했는데, 교육과 관련해서 계속 지금 뭔가 이벤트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뭐 최근에 고교 학점제 이슈도 그렇고 계속 교육 쪽으로 뭔가, 예, 새로운 것들 시도하는 것들과 함께 교육주들, 물론 조기 교육은 약간 물 건너간 분위기지만 나머지 쪽에서 충분히 온라인 교육이라든가 이런 쪽에 관계된 것들을, 어, 좀, 어, 관심을 갖고 보는 게 맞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리포트는 두 가지 말씀드릴 건데, 하나는 에브리봇이라고 제가 지난주 이거 금요일날, 예, 보고서 리포트 나온 걸 기반으로, 자, 하반기 돼서 이제 삼성의 로봇 얘기들도 나올 거고, 테슬라도 구월달 말에 또 휴머노이드 로봇 나온다고 하니까 로봇주 관심 크게 가져야 된다 그랬는데, 공교롭게 오늘 방금 오전에 에브리봇이 무상증자 백 퍼센트를 터트리면서, 예, 저희 방 기준으로는 약 삼만 팔천 원대 사셨던 분들이 있는데 오늘 사만 육천 원 정도 올랐을 때, 예, 매도 의견 드려서 팔았습니다. 예. 자, 이런 뭐 것들이 있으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게 이렇게 뭐 뉴스 매매 시간에 말씀드리는 리포트 관심주들 요런 것들 잘 챙겨 놓으시면 나중에 다 돈 된다. 예, 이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한 가지 어제 놀라웠던 게 이거 어제 전해드렸던 리포트예요. 어, 에프엔엔이라고 하는 그 fine metal mask 쪽의 양산 모델을 갖고 있는 풍원정밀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테스트하고 있다 이런 얘기인데, 어, 만 오천 원대였습니다. 어제 아침 기준으로. 근데 목표가가 사만 삼천 원이 제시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거 무슨 목표가가 이렇게 높나 했는데 어제 그 장중에 결국 만 구천팔백 원, 팔백오십 원까지 상한가를 터치를 했어요. 어제 출발 한 이, 삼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어제 이렇게 매매를 또 하신 분들도 있는데, 하여튼 이렇게 좀 기가 막힌 내용들과 제목을 달거나 목표가가 나오는 리포트들은 주목을 하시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앞으로 제가 의미 있는 리포트들, 어, 뉴스들 많이 전해드릴 거니까요. 예, 변함없이 구독, 아, 구독, 좋아요 버튼, 예, 계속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소개도 좀 많이 부탁을 드릴게요. 예, 여러분. 예, 고맙습니다. 오늘, 에, 팔월 이십사일 날 진행해드린 뉴스